안녕하세요, 십 학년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 두 점 사이의 거리, 다음 내용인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앞으로 두 시간 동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 페이지 내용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단원의 목적은 선분의 내분과 외분이 어떤 단어인지를 이해를 하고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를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수직선 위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개념 열기 문제부터 시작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태양을 원점 O 위치에 두고요. 화성과 세레스와 목성을 각각 P, Q, R로 나타내면 O부터 P까지 거리는 일 점 오 에이유가 되고요. O부터 R까지 거리는 오 점 이 에이유가 됩니다. 자, 그런데 가운데 점 Q를 두고요. 이 점 Q의 위치에 지금 세레스가 놓여 있는데 P부터 Q까지 거리와 Q부터 R까지의 거리의 비가 일 대 이만큼의 비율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빈칸에 알맞은 수를 한번 써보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P부터 Q까지 거리는 원점 O에서부터 Q까지 거리인 A에서부터 O부터 P까지 거리인 일 점 오를 빼서 A 마이너스 일 점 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Q부터 R까지 거리도 오 점 이에서 A만큼을 덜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네모 안에 들어갈 값은 오 점 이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자, 그 다음 피큐와 큐알 사이의 비율이 일 대 이가 되도록 하는 그 값을 A라고 하자. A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이 거리, 거리를 실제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피큐, 큐알 잡혀 있는데 일 대 이니까 내항 길이의 곱은 외항 길이의 곱과 같습니다. 즉, 이 곱하기 피큐 선분의 길이는 큐알 선분의 길이와 같고요. 피큐 선분의 길이가 에이 마이너스 일 점 오이기 때문에 이만큼을 곱하게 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큐알 선분의 길이는 오 점 이 마이너스 A고요. 여기서 A를 왼쪽으로 숫자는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서 동류항끼리 정리를 하면 삼 에이는 오 점 이와 삼의 합 팔 점 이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A는 삼분의 팔 점 이인데 팔 점 이를 십분의 팔십이로 표현을 하게 되고 그 값을 다시 삼으로 나누면 삼십분의 팔십이, 다시 약분하게 되면 십오분의 사십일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네모 안에 들어갈 값은 십오분의 사십일입니다.
여기에서 사용한 에이유라는 단위는 선생님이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던 내용에 의하면, 아, 여기 설명이 되어 있네요. 태양과 지구 사이의 평균 거리를 의미를 하는데, 보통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는 일정하지가 않아요. 천체에서 어, 항성 주위를 돌고 있는 그 행성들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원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길쭉한 형태의 원인 타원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길쭉하게 생긴 타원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긴 지름과 짧은 지름이 있겠죠. 보통 이것을 긴 반지름, 짧은 반지름, 한자로는 장반경과 단반경이라고 하는데, 이 장반경과 단반경의 가운데에 해당되는 지점쯤이 대략 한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통 일 에이유라고 표현하고요. 에이유라는 표현이 Astronomical Unit라고 해서 천문 단위를 의미를 한다고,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뭐 이것 말고도 음, 보통 사용하는 단위 중에서 뭐 빛이 일 년 동안 간 거리인 광년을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파섹이라는 단위를 쓰기도 하죠. 음, 일 파섹은 대략 한 삼 점 이육 광년 정도 어, 연주 시차를 가지고 만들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지구과학 시간에 조금 더 자주 배워, 좀 더 상세하게 배우게 될 텐데, 여기 보이는 이 티티우스 보데 법칙이라는 것에 의해서 여기에 보이는 이 세레스라던가 목성 이후에 등장하는 굉장히 많은 형태의 행성이 될 뻔한 것들을 찾아내게, 찾아내게도 되었죠. 어, 얼마 전, 얼마 전까지는 아닙니다. 좀 꽤 오래 전에 명왕성이 퇴출되는 일도 있었는데, 뭐 그 일은 어, 유럽과 미국의 그 천문, 천문기관 사이의 어떤 문제점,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좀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먼저 이제 다룰 부분은 내분한다, 내분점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를 먼저 시작하려고 해요. 자, 지금 요 그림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에이피와 비피 사이의 거리가 M 대 N이다. 이제 거리의 비율이니까 둘 다 양수로 이제 표현을 할게요. M 대 N으로 내분된다. 이때 내분된 점 P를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이름이 내분점이에요. 말 그대로 내분점이라는 표현은 안쪽에서 분할된 점이죠. 선분의 안에 있는 점이에요. 안쪽에서 양 끝점까지의 비율이 몇 대 몇이 되느냐, 안쪽으로 분할한 점을 뜻합니다. 그 내분점 중에서 특별히 거리의 비율이 일 대 일이 되는 점을 우리가 중점이라고 이름을 불러요. 뭐 무게중심 이런 거 다룰 때도 많이 사용을 하죠. 자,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 이제 구하는 식을 한번 아래쪽에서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 A의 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요. B의 좌표를 엑스 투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는 이 점 B의 좌표가 점 A의 좌표보다 더 크다. 즉 B가 A의 오른쪽에 위치해 있다. 수직선 위에. 이걸 이제 전제로 두고 문제를 봅니다.
엑스원과 엑스투 사이에 x가 있어요. 이 x가 점 P의 좌표입니다. 내분점이니까 당연히 안쪽에 있어야겠죠. 그러면 앞서 개념 열기에서 봤던 것처럼 P부터 A까지, 즉 A부터 P까지 선분의 길이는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면 엑스 마이너스 엑스원으로 표현이 되고 B부터 P까지 거리는 엑스투에서 엑스원을 뺀 값. 이것에 대한 비율이 m 대 n이기 때문에 내항 길이의 곱과 외항 길이의 곱으로 곱해서 표현을 해보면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은 n 곱하기 엑스투 마이너스 x로 표현이 됩니다. 자, 이 식을 우리가 찾고자 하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식을 전개를 합니다. 엠엑스 마이너스 엠엑스원은 엔엑스투 마이너스 엔엑스입니다. 자, 마이너스 엔엑스는 오른쪽으로 이항합니다. 그러면 m 플러스 n x가 되고요. 마이너스 엠엑스원은 왼쪽, 어, 오른쪽으로 이항합니다. 지금 왼쪽 오른쪽 바뀌었네요. 그러면 엠엑스원, 아, 지금 아, 용어가, 용어가 아니라 지금 여기 철자를 지금 바꿨었죠. 여기가 이고 일이네요. 예, 여긴 잠깐 고치겠습니다. 이가 아니고 이쪽을 일으로 고쳐요. 아, 이하 부분이 다 문제가 생기겠네요. 그러면 어, 여기도 이가 돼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가 바뀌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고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이항된 것, 어, 이항된 식은 어, 엠엑스투 플러스 엔엑스원이 되죠. 따라서 이 식의 양변을 m 플러스 n으로 나누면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투 플러스 엔엑스원이 돼요. 이걸 그림으로 잠깐 살펴보면 이 그림에서 뭘 곱해야 되느냐? 일단 분모는 m과 n을 더합니다. 자, 요 m과 n을 더하고요. 그 다음에 분자 같은 경우에는 서로 교차해서 곱해요. 요 n과 요 n과 엑스투를 곱합니다. 그 다음 n과 엑스원을 곱해요. 교차해서 곱합니다. 아, 교차해서 곱해진 값이 분자로 오는구나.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증명을 절반밖에 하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앞서 점 A가 점 B보다 왼쪽에 있을 텐데 만약에 반대 케이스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A가 B의 오른쪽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 자, 이걸 반대로 놓은, 놓은 상태는 이전, 이전 걸 잠깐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전 상태를 잠깐 볼게요. 이전에서 만약에 이 A점과 B점의 위치가 바뀌었다면, 즉 B를 A로 고치고 A를 B로 고치면 그럼 M과 N도 위치가 서로 맞바뀌어야 되는 거죠. M, N. 그러면 원래 그림과 결국은 교차해서 곱한다가 똑같은 형태로 일어나기 때문에 M 플러스 N분의 이번에는 이 엑스원, 엑스투의 위치도 이게 엑스원, 엑스투로 바뀌면 똑같이, 어, 똑같이 엠엑스투 더하기 엔엑스원이 돼서 이 식이 동일하게 등장하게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백삼 페이지 위쪽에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가 하면 바꿔놓고 봐도 결과는 똑같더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이비의 위치가 어디에 있건 상관없이 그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다음과 같다. 자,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선분 에이비예요. 선분 에이비를 M 대 N입니다. 만약에 에이비 위치가 A가 왼쪽, B가 오른쪽에 있으면 M 대 N이에요. 이렇게. 만약에 그림이 뒤바뀌어요. B가 있고 A가 있다면 이때 만약에 A에서 B 방향으로 M 대 N입니다. 자, 이렇게 어느 지점에서부터 M 대 N인지 이 순서를 뒤바꿔버리면 결과는 달라지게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까 앞에서 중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했었는데 중점은 비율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위에서 봤던 내분점 엠엔에다가 이 M 대 N에서 엠엔이 모두 일인 것으로 생각을 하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 곱하기 엑스 투 더하기 일 곱하기 엑스 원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라고 하는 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스스로 확인, 확인 문제를 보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두 점 A, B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와 사예요. 자, 그림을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A점이 있고 위치가 마이너스 이, B점이 있고 위치가 사예요. 어, 지금 반대로 또 썼네요. 자, 점 B가 있고 위치는 사입니다. A에서 B 방향으로 이 대 일로 나눕니다. 이 대 일이에요. 그런데 이건 금방 알 수 있는 것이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거리가 육이기 때문에 육만큼의 거리를 두 개와 한 개 총 세 개로 분할을 한 다음 셋으로 분할한 것 중에서 두 개 하나이기 때문에 육만큼의 거리를 셋으로 나눴다. 한 조각의 크기가 이가 되니까 위치가 영, 이가 되겠죠. 우리가 찾는 점이 아마 이일 거다. 정답은 분명하게 보여요. 자, 그림을 그리지 않고 문제를 푼다. 그러면 이제 위에서 봤던 수식대로 써야겠죠. 자, 다시 보세요. 교차해서 곱한다 했습니다. 비율이 이 대 일입니다. 네, 교차해서 곱합니다. 교차해서 곱하되 엠 엑스 투 이와 사를 곱해요. 더하기 뒤쪽은 엔 엑스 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러면 분모는 삼이 될 거고요. 분자는 팔에서 이를 뺐으니까 육이죠. 그래서 이걸 약분하면 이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아까 앞서 봤던 그림하고 똑같죠? 결과가. 자, 아래 보이는 문제 일 번과 문제 이 번을 풀기 바랍니다. 음, 이 문제를 풀 때 문제 이 번에 대한 설명을 약간만 더 붙일게요. 어, 보통 이제 지렛대 원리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 지렛대 원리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 만들어져요.
어, 에이피 대, 요 길이 대 에이피 대 비피 선분의 길이의 비율은, 비율은 N 대 M입니다. 요 질량의 비율인데 질량을 맞바꿔서 비율을. 그럼 이번에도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 아, 이거 곱해지는 형태가 왠지 내분점하고 좀 관계가 있는 것 같잖아요. 예, 예, 그게 맞습니다. 이게 이제 맞는 표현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왜 생기는지를 잠깐만 설명을 해보면, 음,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물리 시간에 좀 더 잘 배울 것 같은데, 질량이 M인 물체가 있고 질량이 N인 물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물체에서 물체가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은 W는 에프에스로 표현이 되죠. F는 힘이니까 다시 F는 엠에이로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엠에이 곱하기 S예요. M은 질량, A는 여기서는 지구에서니까 중력가속도 정도로 보면 되겠죠. 중력가속도 S라고 하는 것은 이동거리예요. 그러면 이 시소놀이를 하게 되면 이 물체에 따라서 이 M에 작용하는 힘이라고 하는 것은 M이 지구가 잡아당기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이제 당기는 힘이 생깁니다. 그럼 만약에 물체가 아래로 내려갔다고 하면, 이게 막 아래로 내려갔다고 하면 이 작용되는 힘이 아래 방향이니까 N 입장에서는 이게 위로 올라가는 힘과 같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이동거리인데 이동거리를 에스원과 에스투라고 잡아봐요. 색깔을 좀 달리 해볼게요. 자, 여기 이동거리가 에스원이고 이쪽이 에스투입니다. 그러면 지금 요 질량이 M인 물체가 한 일의 양은 M 곱하기 A 곱하기 에스원이에요. 근데 똑같이 어, 이 질량이 N인 물체도 작용을 하죠. 가, 같은 일, 같은 양만큼의 일을 하게 되니까 N 곱하기 A 곱하기 에스투가 돼요. 이렇게 둘이 같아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력가속도가 같으니까 지금은 A만큼 나눠버려요. 그럼 A를 나누게 되면 M 곱하기 에스원과 N 곱하기 에스투가 같아요. 자, 여기서 삼각형을 볼 텐데 지금 색깔을 또 달리해서 보겠습니다. 주황색으로 고칠게요. 지금 이 두 개 삼각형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두 삼각형은 닮음이죠. 닮음이니까 밑변 사이의 길이 비율은 무엇하고 똑같으냐? 밑변 사이의 길이 비율은 바로 요 두 변 사이의 길이 비하고 같아요. 이렇게 둘 사이의 비, 길이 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둘 사이의 길이의 비를 따, 따지고 보면 결국은 이 에스원과 에스투 자리에 금방 얻어낸 요 값 있죠. 이걸 엘원과 엘투라고 하면 이걸 엘원과 엘투로 고쳐도 좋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M, M과 질량이 M인 물체와 어, 여기 수평을 이루는 지, 어, 그 지렛, 지렛대, 그러니까 시소의 중, 중앙의 중심에 해당되는 지점까지의 거리인 이 L을 곱한 값이 N과 엘투를 곱한 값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같습니다. 그러니 M 대 N이 엘투하고 엘원하고 같아야 되죠. 보세요. M 대 N은 엘투와 엘원 사이의 비율하고 같아야지만 얻어지는 식이 이 식인 거예요. 자, 그것이 여기 위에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된다는, 된다고 이제 그냥 잠깐만 설명을 한 거예요. 자, 다음은 음, 백사 페이지 상단 부분을 보겠습니다. 백사 페이지 위쪽 부분은 지금 앞서서는 내분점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이번에는 외분점에 대한 설명입니다. 외분점, 이건 바깥쪽에서 분할한다죠. 그런데 이제 이 바깥쪽이라고 하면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어, 점, 주어진 점 A와 B에 대해서 오른쪽 바깥쪽 점인지 아니면 왼쪽 바깥쪽 점인지가 좀 이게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오른쪽에 있느냐 왼쪽에 있느냐는 이 A부터 Q까지 거리하고 B부터 Q까지의 거리에 해당되는 엠엔 값과 관련이 있는데 M이 더 크면 B의 오른쪽에 있고요. 그러니까 더 먼 쪽에 있고요. 반대 상황이 되면 이번에는 A에서 더 가까운 쪽, B에서 더 먼 쪽에 있어요. 자, 이건 이제 그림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큰 값이 되느냐에 따라서 아, 위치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도 마찬가지. 이 엑스원과 엑스투가 어느 쪽이 더 크냐 하고 M과 N이 어느 쪽이 더 크냐 하고 총 네 가지 경우가 생길 텐데 이번에도 앞서 봤던 내분점과 마찬가지로 나머지 결과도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결과가 나오, 나온다. 이건 어, 계산을 해본다, 식을 만들어 본다고 가정, 그 여러분들이 직접 해본다라고 치고요. 그냥 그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에 대해서만 증명을 하려고 해요. 이 방식은 앞서 봤던 내분점 계산 방식하고 똑같습니다. A부터 Q까지 거리는 엑스 마이너스 엑스원이에요. 그렇죠? 다음 B부터 P까지 거리는, 아, B부터, 아, Q부터 B까지 거리는 X에서 엑스투를 뺍니다. 이것에 대한 비율이 M 대 N이에요. 그래서 이 식에 대해서 안쪽, 바깥쪽, 내항과 외항끼리의 곱을 계산을 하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엑스투 곱하기 m은 엑스 마이너스 엑스원 곱하기 n과 같아요. 이번에도 역시 x를 찾는 것이기 때문에 모두 다 전개를 합니다. 엠엑스 마이너스 엠엑스투 오른쪽은 엔엑스 마이너스 엔엑스 원. 따라서 왼쪽은 m 마이너스 nx, 문자 x가 포함된 것, 오른쪽의 경우는 엠엑스 투 마이너스 엔엑스 원. 양변을 m 마이너스 n으로 나눠준 식이에요. 자, 지금 주어진 식과 앞서 봤던 이건 이제 외분점과 관련이죠. 내분점에서 봤던 식하고 좀 비슷하다는 게 느껴지죠. 내분점에서 구해진 식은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었어요. 그럼 뭐가 다르냐? 이 둘 사이에 다른 점이 요게 부호가 달라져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나머지 문자들은 똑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 m부터 먼저 n이 다음에 등장한다. 요 순서만을 기억을 하고 내분점은 더하고 외분점은 뺀다. 이 정도로 외워주면 좀 더 편하기는 하겠죠. 자, 나머지 이 두 번째와 같은 것들은 결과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생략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다. 자, 정리를 하겠다. 됐죠? 자, m과 n이 내분할 때는 똑같은 경우는 없어요. 어느 쪽 방향으로 길이가 같지는 않습니다. 그림으로 생각해보면 당연한 말이 되겠죠? 자, 아래 보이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볼게요. 자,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찾습니다. 이 대 일 똑같이 씁니다. 이 대 일. 음, 아까 앞에서 m에서 n을 빼라. 이 마이너스 일 교차해서 곱한다 했죠. 이 곱하기 사, 그 다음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인데 둘 다 빼요. 내분점일 때는 더하고 외분점일 때는 뺀다. 자, 지금 분모는 일입니다. 분자는 팔에서 이를 더했으니까 이건 십이 되네요. 따라서 점 Q의 좌표가 십이 되더라요. 자, 이걸 토대로 해서 문제 삼 번을 풀어보십시오. 자, 이번 시간은 어, 선분 위에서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찾는 걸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좌표 평면 위에서 주어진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어떻게 주어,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